자,
참다정스럽다님 반가워요. 따봉 버튼 한번 꾹, 질착 버튼 꾹 눌러주세요. 구독 팬가입은 사랑입니다.
아, 다정이 어서오고, 어, 어서오고. 일삼오칠구로 가겠습니다. 원래, 원래 저는 삼오칠구로 갔는데 일삼오칠구로 갈게요. 그냥 느낌. 확률이 구십 퍼센트, 일짜리가 구십 퍼센트였나? 어, 우리 피리가, 우리 길드는 피리가.
예압스님 반가워요. 따봉 버튼 한번 꾹, 질착 버튼 꾹 눌러주세요.
아, 야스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구독 팬가입은 사랑입니다.
자, 오신 분들 추천 한번 부탁드릴게요. 따봉 버튼 한번, 절차 버튼 한 번씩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딱 구십 퍼센트네. 일자리가 딱 구십 퍼센트네, 확률이. 봐라요. 펜던트 원래 잘 뜨는데. 야, 펜던트가 원래 잘 뜨는데 펜던트가 오늘 두 개나 깨지네. 자, 일삼오칠구로 갑니다. 내 스타일대로 갑니다, 이제.
일당백돌이님 반가워요. 따봉 버튼 한번 꾹, 질착 버튼 꾹 눌러주세요. 구독 팬가입은 사랑입니다. 일당백돌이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이고, 일단 백도리님 어서오세요. 추천 고맙습니다.
자, 한 셋에 구짜리 한 개씩만 나와주기를. 아, 펜던트가 이래 빡세다고. 둘, 여섯, 일곱, 둘, 여섯, 여덟, 아홉. 아, 이래 빡세다고. 오짜리도. 아, 이건 아니잖아, 씨, 인간적으로. 아, 음, 로지네요. 역시, 역시 캐시는 넘, 넘사벽이다. 역시 캐시는 넘사벽이다. 아, 보자, 보자, 보자. 아, 그래요. 원래 캐시, 캐시템이 원래 넘사벽입니다. 캐시템 자체가 원래 넘사벽입니다. 야가, 야가 반지가, 반지가 육짜리 차고 있지. 그래. 칭호 바꾸고 가자. 칭호 바꾸고. 축복받은 전문 사냥꾼이 아니고.
엘에이땡중님 반가워요.
아, 땡경에서 와.
따봉 버튼 한번 꾹, 질착 버튼 꾹 눌러주세요. 구독 팬가입은 사랑입니다.
아, 어, 어서 와. 자, 이제 축복도 받았겠다.
축복도 받았겠다. 일단 육짜리고 육육 요거는 바꾸겠네 오늘 잘하면.
고양이북한님 반가워요. 따봉 버튼 한번 꾹 질착 버튼 꾹 눌러주세요.
아이고 고양이 북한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구독 팬가입은 사랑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아, 이래 빡시단 말이야. 아, 이거 칠도 하나 안 뜬단 말이가 이거. 인간적. 야, 이거는 아니잖아 인간적으로. 이거는 아니잖아. 그래, 칠은 하나 떼어줘야 될까 이거. 허허이
존자래장님 반가워요. 따봉 버튼 한번 꾹 질착 버튼 꾹 눌러주세요.
허허이.
구독 팬가입은 사랑입니다.
전자레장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야, 이거 뭐 이카노 이거.
고양이북한님 추천 감사합니다.
야, 북한님 추천 고맙습니다. 이건 아닌데. 아, 이건 아니잖아 인간적으로. 아, 칠 세트 하나 나온다고 이게. 야, 이게 칠 세트 하나밖에 안 나온단 말이야 이거.
음금일레븐님 반가워요. 따봉 버튼 한번 꾹 질착 버튼 꾹 눌러주세요.
아, 일레븐님 어서오시고요.
구독 팬가입은 사랑입니다. 음금일레븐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일레븐님 추천 감사합니다. 음, 중요한 건 귀걸이인데. 귀걸이가 빼야 되는데. 아, 아, 진짜 도담이 타보네.
트리모스님 반가워요. 따봉 버튼 한번 꾹 질착 버튼 꾹 눌러주세요.
트리모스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구독 팬가입은 사랑입니다.
제발 팔구로 가자. 아씨, 아나 스바 왜 이래 안 뜨냐고. 이기라도 구 하나 떼어준동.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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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세가, 악세가 이 아무리 넘사벽이죠. 지금까지 숙제가 넘사벽입니다. 악세는 진짜 넘, 넘사벽입니다. 야, 여기 구짜리 하나 떴다가 십 가면 딱 좋은데. 그러면 그림 하나 나오는데. 한 세트에 십 하나. 아, 지르지 말라고. 혹시라도 모르고 질러갖고 날아갈, 날아갈까, 날아갈까 싶어서. 여기 구 하나 더 뜨고, 그렇지. 여기 십 가면은, 여기 십 가면은, 어, 일단 십 도전 하는데, 자, 어, 너, 그, 스, 지, 늘, 가, 요, 어, 자, 좌우, 좌우, 자, 좌우, 좌우, 자, 올려봐 주세요. 좌측이냐, 우측이냐. 남자는 어디? 남자는, 남자는 좌. 남자는 좌. 남자는 좌. 맞지? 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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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좌. 자, 그럼 남자는, 남자는 좌 맞지요? 아, 제발 이기라도 십 하나 띄워주이소. 아, 또 참 어렵다.
쓰리, 투, 원. 아,
에오스장님 반가워요. 따봉 버튼 한번 꾹, 질착 버튼 꾹 눌러주세요. 구독 팬가입은 사랑입니다.
자, 일단은 여기까지 피해라. 여기까지 하고. 맞아, 이걸 구매 단계를 갖다 의해 올려야 되나? 짱님 어서오세요. 아, 이거 구매 단계를 의해 올려야 되나?
바로 별표님 반가워요. 따봉 버튼 한번 꾹, 질착 버튼 꾹 눌러주세요.
바로 어서오고.
구독 팬가입은 사랑입니다.
어, 아, 이거 내가 그때 십 단계를 의해 올렸더라. 이게 십 단계 올리는 방법이 있었는데. 저 뭐냐, <clears throat> 피해라. 귀걸이 한 세트 더 가볼까? 귀걸이 한 세트 사가 한 번 더 가볼까? 요거, 요거 한 세트 사볼까? 천이백. 요거 천이백짜리. 어, 알았다. 그래. 요거 한 세트 더 가자. 딴 거 다 팔인데 칠이니까 좀 찝찝하네.
바로 별표님 디케이 모바일 사전 예약 애드벌룬 열 개 감사합니다.
아, 어휴, 우리 디케이 사십 번째 팬가입 고마워. 어, 고마워.
쿠쿠루쿠쿠 공이님 반가워요. 따봉 버튼 한번 꾹, 질착 버튼 꾹 눌러주세요.
코코로코코 공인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구독 팬가입은 사랑입니다.
오신 분들 다들 반가워요.
히히으.
뭐, 니 히히 뜻이 뭔데? <laughs> 아, 귀걸이가 최소한 구짜리 너무 나와야 되는데. 구짜리 이상은 나와야 되는데. 야, 이것도 딱 있네. 아, 역시 악세가 아니. 넘사벽이다, 넘사벽. 어, 펜던트 장가라고. <laughs> 지를 뻔했다, 방금. <laughs> 방금 지를 뻔했다.
까딱 있으면 방금 질렀다. <laughs>
노랑나비샤방님 반가워요. 따봉 버튼 한번 꾹 질착 버튼 꾹 눌러주세요.
노란나리 사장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구독 팬가입은 사랑입니다.
아, 진짜 넘사다. 잘못했으면 이것도 지를 뻔했다. 아, 와, 진짜 니 넘사다 넘사. 아, 넘사 넘사.